안녕하세요. 기쁨병원 문창모 부원장입니다. 오늘 헬스조선 질병백과에서는 음식물의 소화, 흡수뿐 아니라 면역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 건강과 장내 미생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은 우리 몸에서 음식물을 소화하고 영양소를 흡수하는 핵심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동시에 장은 인체 면역체계의 약 70%를 차지하며 외부 병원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어성 역할을 하며 내분비계 신경계와의 긴밀한 상호작용을 통해 다양한 생리 조절을 수행합니다. 대장에서는 소화되지 않은 찌꺼기와 노폐물을 배출하고 수분을 재흡수하여 대변을 형성함으로써 체내 항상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국 건강한 장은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소화 기능을 넘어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현미, 통곡물, 채소, 과일 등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고 요구르트, 김치 같은 발효식품을 통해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장 건강에 매우 중요하죠. 특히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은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보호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항생제 사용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한으로 해야 하고, 이를 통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면역 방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소화관에 서식하는 다양한 미생물의 집합체로 주로 박테리아, 진균, 바이러스 등이 포함됩니다. 이들 미생물은 유전자 조합의 다양한 측면에서 인간 전체 게놈보다 100배 이상의 유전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영양소 소화 및 흡수, 면역 체계 조절, 장벽 보호 등 중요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특히 섬유질을 발효하며 생성되는 짧은 사슬 지방산은 장 건강에 유익한 대사산물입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지는 상태를 이상균총이라고 하며, 이는 염증성 장질환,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 다양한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은 병원성 미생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면역 반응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익균과 유해균은 장내 미생물에만 국한되지 않고 인체의 다양한 부위에 존재합니다. 소화기관에는 유산균과 비피도박테리움 같은 장내 미생물이 서식하고 피부에는 표피, 포도상구균 등 다양한 미생물이 또 존재합니다. 구강에서는 유익균과 충치를 유발하는 뮤탄스균 같은 유해균이 공존합니다. 이처럼 유익균과 유해균은 인체의 각 부위마다 고유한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으며 이들의 균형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미생물 생태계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라 하겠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단순한 생명체가 아니라 우리 몸의 핵심 조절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소화 과정에서 영양분을 생성하고 흡수하는 것은 물론 면역체계의 균형을 섬세하게 유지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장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기능은 만성질환 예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대사조절 측면에서도 장내 미생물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비만 예방에 기여하며 병원균과 싸워주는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지면 소화기 건강부터 정신건강까지 광범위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염증성 장질환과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소화기 질환이 유발되거나 악화될 수 있으며 면역체계의 이상으로 만성염증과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도도 높아집니다. 비만, 당뇨병, 대사증후군 같은 대사질환과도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 전반적인 신진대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이 우울증, 불안 같은 정신건강 문제와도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장내 미생물이 신경계와 긴밀하게 연동되어 있어 그 균형이 우리의 심리 상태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은 염증성 장질환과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발생과 진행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염증성 장질환에서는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크게 감소하고 유익균은 줄어들며 병원성 미생물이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장내 염증이 악화되고 면역 반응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자가면역 반응을 유발합니다. 장벽 기능이 약화되면서 염증도 더욱 심해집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에서도 유사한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비피도박테리움과 락토바실러스 같은 유익균이 감소하고 발효를 유발하는 미생물이 증가하면서 가스 생성과 복통이 심해집니다. 장내 미생물은 장의 연동운동을 조절하기 때문에 불균형은 배변 습관 변화와 장의 과민 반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장내 미생물의 균형 회복은 두 질환의 관리와 치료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바로잡는 것이 염증성 장질환과 과민성 대장증후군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완전한 치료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질환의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 조절은 소화기 질환 치료에 새로운 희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경우 분변 미생물 이식은 마치 병든 정원에 새로운 건강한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30에서 50%의 궤양성 대장염 환자가 질병의 관해 상태에 도달한 결과를 보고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VSL 넘버 3와 같은 다중균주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에서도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과 같은 특정 프로바이오틱스는 증상을 30에서 40% 개선시키는 효과를 보였으며, 이눌린 성분의 프리바이오틱스는 장 통증과 팽만감을 20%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장내 미생물이 단순한 미생물을 넘어 우리 건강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치료 파트너임을 보여줍니다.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체중 증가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만한 사람들의 장내 미생물은 정상 체중을 가진 사람들과 다르게 지방을 축적하는 데 영향을 주는 균이 증가합니다. 유해균은 염증을 증가시켜 체중 증가와 대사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유익한 장내 미생물은 대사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단쇄 지방산과 같은 물질을 생성하여 체중 조절과 지방대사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물질들은 체내 염증 감소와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도움을 주며 비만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2013년 제프리 고든 연구팀은 비만과 장내 미생물 관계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연구팀은 비만한 쌍둥이와 마른 쌍둥이의 대변을 각각 무균쥐에 투여했는데, 비만한 쌍둥이의 대변을 받은 쥐는 비만해졌고 마른 쌍둥이의 대변을 받은 쥐는 마른 체형을 유지했습니다. 이 연구는 같은 해 사이언스지에 실렸으며 10대 과학 뉴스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실험은 장내 미생물과 비만의 관계를 밝히는 중요한 발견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장내 미생물 치료의 최신 기술은 대변 미생물 이식을 통해 염증성 장질환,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소화기 질환의 적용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구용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이 가속화되며 염기서열 분석 기술로 장내 미생물의 DNA를 대량 분석하여 새로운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항생제는 병원성 세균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면서 장내 유익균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기대되는 치료 기술로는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신약 개발, 합성 생물학을 통해 정밀하게 설계된 프로바이오틱스가 있으며 면역 항암제와의 병용 연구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치료는 다양한 자가면역 질환의 예방과 완화 및 노화 예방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려면 균형 잡힌 식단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발효식품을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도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항생제 사용을 자제하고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는 것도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통해 건강한 장내 환경을 조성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헬스조선 질병백과 장내미생물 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